안녕하세요. 미남입니다. 이제 곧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시기별로 대처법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연휴, 연말, 연초 이렇게 간단하게 나눠서 시기별 대처법을 가지고 가신다면 앞으로 올 주말, 연휴, 연말, 연초에 아주 잘 적용해서 합리적으로 써먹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일단 연말에는 다양한 변화점들이 존재합니다. 연말뿐만 아니라 시기별로 대처법들은 각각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들을 알고 들어가는 것과 모르고 들어가는 것에 대한 차이점은 굉장히 크게 적용될 수 있어서 이번 영상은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속에서 이 부분에 대한 조언을 확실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잘 모르고 계신 부분들에 대해서 잘 숙지하시고 이번 다가오는 연말 연초 전에 꼭 대비하시라고 아낌없이 정보를 드리고자 하니 꼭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우선 제일 자주 오는 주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주말과 평일의 밸런스는 항상 달라진다는 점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려서 다들 인지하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주말은 아무래도 다들 늦게 늦게 여유롭게 일어나서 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아침 일찍은 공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파악을 할 때 시기별로 대처법은 결국 밸런스가 많이 몰려서 헷갈리거나 힘들지 않은 시간을 찾아가는 것이 제일 중요한 대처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특정한 시기만이라도 내가 항상 해오던 시간이 아닌 다른 시간에 접근을 해서 위험도 낮게 먹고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은 다른 이들이 다 자고 쉬고 있을 법한 이른 오전 시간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보통 금액적으로도 주말이면 주말바람이 불어서인지 많은 분들이 급하게 투자하는 경향을 보이시는데요. 그래서 나는 그 위험도 높은 구간을 안정적으로 지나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금액을 줄여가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즉 주말의 경우 아침 7시부터 아침 9시 정도까지 접근하시고 금액의 경우 평소 고정벳의 2분의 1 가격으로 가지고 들어가세요. 그 다음은 바로 연휴 구간입니다. 연말이랑 연휴는 다르죠. 연휴는 매년 몇 번씩 달마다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습니다. 빨간 날이 붙은 여러 날을 뜻합니다. 쉬는 날이죠. 다들 연휴면 시간도 시간이지만 이건 정말 기분이다 하는 마음에 이번에 확 땡겨 연휴 동안 기쁘게 수익을 얻어서 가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열에 20입니다. 그 정도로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금액적으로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는 남들 다 파격적으로 금액을 넣어가는 타이밍에 나는 쉬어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실은 주말이나 연휴는 되도록이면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굳이 꼭 하시겠다면 저는 그냥 주말보다도 연휴가 더 위험하니까 금액을 고정벳의 3분의 1로 줄여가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또한 오히려 낮 오후 2시부터 오후 5시 정도까지가 제일 사람이 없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 시간대이기 때문에 꼭 하신다면 낮 시간에 고정벳 3분의 1로 접근하시길 권장드리는 것이죠. 다음은 연말 연초입니다. 연말이랑 연초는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연말에는 다들 돈이 들어올 때가 많습니다. 상여금, 보너스에 여러가지로 정산이 많이 되기 때문에 들어오는 돈이 사실상 많다고 볼 수 있죠. 일정만 여유롭게 유지하시면서 투자하신다면 그 수익은 다 본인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유불급, 다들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너무 강하게 밀고 나가다 보면 결국 1년의 밸런스가 다 망가지는 결과를 만들어내고 종지부를 아름답게 찍을 수 없습니다. 그냥 늘상 하던 대로 페이스 유지를 하세요. 고정벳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더 늘릴 필요도 더 줄일 필요도 없습니다. 시간도 그냥 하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 오히려 연말 연초는 놀러 가시는 분들이 많아서 수익에 대해서 열심히 시도하지 않고 밖으로 노시는 분들이 많아서 시간적으로 여유는 있는 편입니다.
늘상 하던 시간에 그대로 들어가시는 것이 베스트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으로 연초의 경우 여기서는 이제 나갈 돈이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다들 파워볼 첫 시작을 새로 해야 하는 마음으로 적은 금액을 평균적인 금액으로 설정해서 살금살금 눈치를 살피면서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하시던 분들이라면 그대로의 페이스를 밀고 나가시면서 고정벳에서 2분의 1 가격을 더 넣어서 높게 설정해서 가세요. 구간 파악만 완벽하게 되어 있다면 남들 먹지도 못하고 눈치 볼 적에 그들의 수익을 내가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시간은 연말과 같습니다. 그냥 하던 대로 하세요. 사람들이 새로운 운동을 등록하거나 새로운 스케줄을 연초에 만들기 시작하면서 첫 한 달, 두 달은 거의 제대로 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금전적으로 여유로울 테니 이런 상황을 고려해가면서 금액과 시간 조절을 하시고 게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은 영상일 뿐입니다. 인터넷 강의 좋지만 궁금하거나 이해 안 되는 건 저한테 카톡으로 꼭 물어보고 배워가십시오. 그게 다른 사람보다 한 발자국 더 가는 길입니다. 이상 미남이었습니다.